안녕하십니까. 뉴스의 이면을 파헤쳐드리는 Why Times 정세분석의 추부길입니다. 중국이 최소 세계 53개 나라 102곳에서 경찰센터를 운영하면서 망명 중국인들을 감시하고 강제 송환하고 있다. 이런 주장이 사실 확인되면서 날이 갈수록 파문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우리 신문은 지난 12월 6일, 그러니까 한 22여일 전에 이미 중국의 여우사냥, 한국에서도 불법 경찰서 운영이라는 제목의 정세 분석을 통해서 이 실태를 자세히 보도해드린 바 있습니다. 우리 신문은 12월 4일자 CNN이 스페인 마드리드에 본부를 둔 인권단체 세이프가드 디펜더스의 최신 보고서를 인용해가지고 이 단체가 지난 9월 중국이 운영 중인 경찰 화교 사무서비스센터가 54곳 있다고 처음 발표했는데 이번에는 48곳이 더 운영되고 있다는 증거를 확보했다라고 밝혔다. 이런 보도를 분석과 함께 즉각적으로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 그 당시 우리 신문은 중국이 해외에 운영 중인 해외 경찰서가 한국에서도 버젓이 운영 중이지만 한국 내 해외 경찰서의 위치가 어디인지는 확인되지 않았다라고 보도를 해드렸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 한국 내 해외 경찰서 사무실 위치가 확인되었고요. 이와 관련된 중국의 내정 간섭과 동시에 한국을 농락한 실체들이 낱낱이 밝혀지면서 충격을 더하고 있습니다. 우선 이 한국 내 중국 공안의 해외 경찰서는 서울 강남 잠실의 한 선착장에 위치한 중식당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말이 중식당이지 거창한 식당 전경과는 다르게 식당의 음식 수준은 형편이 없었고 식당의 내부 또한 단순한 중식당이라기보다는 중국 체제 선전장을 방불케 했습니다. 이 중식당은 해외 경찰서 파문이 확산되니까 곧바로 폐업 수순에 들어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런데 이 중식당의 조직 구조를 비롯해 가지고 다른 회사하고의 연계성을 확인해 보면 말만 중식당이지 거의 중국 공산당의 기관처럼 인식될 정도입니다. 현재까지 확인된 바에 따르면 해당 중식당의 운영 주체인 HGFNB 법인이 지난 2020년 12월에 여의도 국회의사당 앞에 위치한 건물에 지점을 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지점이라 그래서 중식당 지점이 아니고 사무실입니다. 일개 중식당이 국회 앞에 사무실을 냈으며 이 건물에 중국 미디어업과 관련된 A사하고 또 중국의 관영 매체인 중국 중앙TV, 그러니까 CCTV 서울지국이 함께 존재한다는 점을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각각 사무실이 따로 존재하는 게 아닙니다.
이걸 보면 요식업 등을 하는 민간법인 지점이 중국 국영방송사와 서울 사무실을 공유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의혹을 낳습니다. 더더욱 신기한 것은 이 중식당의 법인 사업 내역에 요식업만 있는 게 아니라 이 문화와 미디어 부분을 추가했다는 점입니다. 흥미로운 건 이 법인이 한국의 식당 법인을 개설하는데 중국 국무원의 허가를 받았다는 사실입니다. 또한 이 법인의 대표는 화교 왕모 씨인데 그동안 중국 최고 지도부하고도 교류가 상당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자회사로 주식회사 HG문화미디어 등을 만들어서 중국 국영통신기관인 신화사의 인터넷망인 이 신화망 플랫폼을 공동 사용하는 일까지 발전시켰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주한 중국 대사관은 한국 언론에 대변인 명의 입장을 배포했는데요. 한국의 개별 언론이 정보 소식통을 인용해서 중국이 서울에 해외 경찰서를 설치했으며 강남의 한 음식점이 거점으로 의심된다라고 보도한 점에 주목하고 있다 그러면서 여기에 대해서 유감을 표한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이른바 해외 경찰서는 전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요, 여러분, 이 중국 공산당이 미국을 비롯한 자유진영 국가들을 포섭하고 제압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하게 있는 전술이 바로 통일전선입니다. 여기서 통일전선이라 하면 더 강한 적을 상대하기 위해서 적과 손을 잡아 전선을 하나로 단일화한다는 의미인데요. 지금은 이런 내용보다는 적 내부에 내통 세력을 심는다는 의미로 더 자주 쓰입니다. 이를 위해서 중국 공산당은 돈과 미인계, 관직, 명예 등으로 상대국의 유력 인사라든지 사회적으로 영향력을 가진 인물들을 포섭해가지고 자기 편으로 만드는 겁니다. 이와 관련해서 미국의 안보기관은 중국 공산당 정권이 노리는 통일전선 전술로 포섭해야 될 10가지 대상을 나열한 바 있습니다. 여기에는 정부의 주요 관리를 포함해가지고 법조인, 퇴직한 고위관리, 정치인들은 기본이고 전현직 군 관계자, 사회적으로 영향력이 있는 유력 인사들, 언론인들, 학자와 전문가, 방송, 영화 등의 문화 관계자들이 핵심 포섭 대상입니다. 이들을 친중 인사로 만들기 위해서 가장 많이 쓰이는 수법이 돈과 미인계입니다. 정치인들의 경우에는 선거 때 자금을 지원하기도 하고 언론인들에게도 여러 방식으로 지원도 해줍니다. 그리고 진짜 중요한 인사일 경우는 미인계 등을 동원해서 포섭을 합니다. 바로 이 통일전선 전술을 시진핑 주석이 적극적으로 강화하고 있는 겁니다. 이른바 소프트파워 전략입니다. 이게 소프트파워라는 뜻은 원래 이게 아닌데 중국에서는 그런 뜻을 쓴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원래 이 전술은 1939년 마오쩌둥이 채택했던 방식인데 80여 년이 지난 지금 시진핑 주석에 의해서 통전 공작 조례까지 만들면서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중국 공산당의 통일전선 전술이 한국에도 깊이 들어와 있다는 것은 이미 공공연하게 알려져 있는 사실입니다. 정치인은 물론이고 언론인들까지도 중국 공산당의 통일전선 전술에 말려든 경우가 제법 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지난 2018년에 세상의 이목을 집중시킨 이 안희정 당시 충남지사의 성폭력 사건 기억하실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중국의 통일전선 전술과 관계 있는 비화가 숨겨져 있습니다. 중국의 미인계 공작이 재판 과정에서 불거져 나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주목받는 대선 주자로까지 인정받았던 안희정 전 지사는 2017년에 추고홍 당시 주한 중국 대사 부부를 1박 2일 일정으로 충남의 콘도인 상화원으로 초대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날 밤 있었던 일에 대해서 이 안희정의 아내 M씨가 증언한 바에 따르면 이 상화원 빌라의 2층에서 안 씨와 자신이 자고 있을 때 수행비서였던 K씨가 새벽 4시에 침실에 들어왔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 K씨가 나중에 성폭행 당했다고 밝힌 수행비서입니다. 바로 이 장면에 대해서 K씨는 아주 중요한 증언을 했습니다. 상화원에 함께 묵었던 한 여성, 곧 이 추고홍 대사가 데리고 온 그 여성이 내가 보관하던 안지사의 휴대폰에 옥상에서 이 차를 기대하겠다는 내용의 문자를 보내서 다른 일이 일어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옥상으로 올라가는 복도에서 대기하다가 잠이 들었을 뿐이다. 그러면서 그 침실에 들어간 사실이 없다. 이렇게 증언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추고홍 대사가 데리고 미모의 중국 여성은 이전에도 공식 행사 등에서 안희정 전 지사를 만난 적이 있었는데요. 이 상하원 별장에 온 이 여성이 안희정 지사를 유혹했던 것이고 이를 K 수행비서가 알고 가로막았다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2심 재판부는 K씨가 안 씨와 중국 여성의 미래를 저지하기 위해서 복도에만 있었다는 주장을 받아들여서 결국 이 안희정 전 지사의 아내 M씨의 주장이 아니라 이 K 수행비서의 증언을 받아들이면서 안희정 전 지사에게 유죄를 선고했던 겁니다. 아마도 이 한국의 정치인이나 언론인들에게 중국이 사용한 미인계는 이 말고도 비일비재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미국의 경우에 뉴욕타임스는 지난 9월 중간선거를 앞두고 중국의 정보기관이 선거에 개입하려 했다, 이런 보도를 한 바 있습니다. 당연히 선거자금과 미인계 등이 동원되었음은 물론입니다. 지난 2020년 12월에도 미국 정치권의 신문 간첩 크리스틴 팡의 존재가 미국 언론에 공개가 됐습니다. 팡은 미국 내 유력한 하원의원을 유혹했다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이와 관련해 가지고 미군의 정보 전문가는 중국 공산당이 표적으로 삼은 정치인은 소수에만 그치지 않는다 그러면서 미국 정치권이 이미 깊숙이 침투했을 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걸쳐서 미인계의 덫을 깔아놓았다라고 분석했습니다. 전직 미 국방부 정보요원인 델 윌버도 지난 2020년 12월 10일 팍스뉴스에 출연해가지고 미국에 수백에서 수천 명의 중국 스파이가 있다 그러면서 이들은 명문대 출신으로 영어를 유창하게 구사하고 링크드인이나 또 페이스북 같은 소셜미디어 플랫폼을 이용해서 사냥감을 구한다라고 주장했습니다. 한국이라고 예일 수는 없죠. 2011년 우리 외교당국은 덩신밍이라는 여성이 중국에서 근무하던 한국 외교관 10여 명과 관계를 맺고 핵심 정보를 입수했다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그런데 어디 외교관 뿐이겠습니까? 이 사회 지도층 인사들 가운데 도에 지나치게 중국 편을 드는 이들이 있다면 한번 의심을 해봐야 될 정도로 중국의 통일전선 전술은 깊숙이 파고들었습니다. 이렇게 중국의 전술에 넘어간 이들은 그때부터 철저한 친중파가 됩니다. 조선의 왕들은 정월 초하룻날 중국 황제에게 올리는 망골례를 치렀습니다. 대궐에 중국 황제를 상징하는 골패를 모신 뒤에 문무백관을 거느리고 군신의 예를 갖춘 겁니다. 그런데 이 중국의 통일전선 전술에 넘어간 이들은 현대판 망골례를 언어의 유희로 치르고 있는 겁니다. 정치인들 가운데 신년을 맞았을 때 중국 언론들에 출연해가지고 입에 발린 중국 찬양을 하면서 인사하는 걸 보면 이건 현대판 망골례에 다름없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비밀경찰서나 미인계 그리고 정치자금을 통한 정치인 포섭 모두 중국의 세계 전략과 관련이 깊습니다. 공자학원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이를 방치한다면 대한민국도 어느샌가 모르게 중국화되고 말 것입니다. 지금부터라도 한국의 내정에 깊숙이 파고들어서 일거수일투족을 간섭하는 중국의 통일전선 전술을 과감하게 격퇴해야 될 것입니다. 그것이 중국으로부터 대한민국을 지키는 일입니다. Whytimes 정세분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